그러면은 체험학습에 대해서, 체험?
체험 농장 뭐 이렇게 얘기하죠.
농장에 대해서 알아볼.
예. 그 체험 농장은 이제 어느 정도 농업이 농장이 체험 농장이 되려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그 우리가 이제 구별하는 방법은 사업자, 농장도 대부분 사업자를 하나씩 갖고 있어요.
네. 아, 그 사업자를 내야 되나요?
사업자의 농장 체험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으면 체험 농장으로 대부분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인정을 해주죠.
아, 그럼 전 궁금한 게 내가 체험 농장이라는 걸 등록 안 한, 그러니까 사업자에 그게 없어요, 업종이.
예. 음, 예.
그래도 체험하시나요?
별로 이렇게 단속은 크게 있진 않아요.
아, 크게 있진 않아요?
예, 단지 이제 체험 농장을 쓰는 이유는 체험 농장으로서의 여러 가지 그 지원을 받을 때, 혜택을 받으려고 할 때 정부에서 체험 농장에 뭐 어떤 지원을 해준다든가 홍보를 해준다든가 이런 거를 할 때 그 사업장의 체험 농장, 농장 체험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 업체들을 대상으로 해주겠다.
네네. 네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 어떤 지원을 받을 때 필요한 거고, 내가 체험을 하고 안 하고의 그 상황하고 꼭 연결이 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체험할 때 뭐 그 샴푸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음,
그럼 샴푸를 만들 수도 있고 그냥 단순히 뭐 포도 따기나 이런 따기 체험도 체험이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얘네들은 그냥 뭐 다른 거 뭐 관리는 뭐 법적인 테두리나 이런 게 있나요?
음. 그 이제 체험 농장도 그 지정된 체험 농장이 있어요.
지정도 해주나요?
예, 그러니까 교육 농장도 있고, 체험 농장으로 지정을 받으면은 시나 지자체에서 체험 농장을 홍보를 해주죠.
네. 네. 아, 그래요?
우리 시에는 이러이러한 체험 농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체험 농장 지정을 좀 받을 필요가 있어요. 받으면은 혜택을 좀 더 받을 수가 있으니까.
네.
뭐 그럴 때는 이제 그 체험 농장으로 지정을 받기 위한 기본적인 요건을 갖춰야죠.
네. 기본 요건이 뭔데요?
뭐 시설이 충분히 체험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기본적인 요건을 갖춰야 되고, 안전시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 그 뭐 저기 비 맞을 수 있는 그냥 노지에서 그냥 진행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네. 네. 팔이요.
그러니까 이제 공간이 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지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확인을 하겠죠. 뭐 화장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체험농장 지정을 해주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좀 까다로워요.
음. 아, 까다로워요?
예.
심사가 까다로운 거예요?
그렇죠. 규정을 그 갖춰야 될 것들이 좀 꽤 있어갖고, 그리고 교육도 많이 좀 받아야 되고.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까다로워진 게 최근에 교육농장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 체험농장, 교육농장 다른 건가요?
이제 교육농장은, 체험농장은 어떻게 보면은 농업 관련된 그 지자체나 이렇게 그런 쪽에서 지정을 해주는 거고, 교육농장은 그 이제 교육청이나 뭐 이런 데서 지정을 해주니까 그 관리하는 주체가 좀 다르겠죠.
네네. 네.
그래서 교육농장에 최근에 있는 게 그 건물이 있어야 된다.
오.
대지 위에 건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하나의 규정으로 놓고 있어서 농장에 이렇게 비닐하우스 시설이나 이런 거가 있는 것만 갖고는 최근에는 교육농장 지정이 잘 안 돼요.
네네네네. 음. 아, 비닐하우스로는
예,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어디죠? 그 기흥에, 예, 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카페가 있죠.
풀빛 농장.
예, 뭐 그런 시설을 갖춰야만 교육농장 지정이 돼요.
네, 대지가 있어요. 오.
그래야 최근에는 그 이제 뭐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체험을 많이 다니는데 안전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잖아요.
네네. 네. 네, 엄청 민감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안전을 좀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체크를 해요.
사고가 많으니까. 그쵸, 소화기 있는지.
그렇죠. 그리고 들어가서 이게 동선이 예, 그 문제가 없는지, 다니면서 위험 요인은 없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체크가 많이 있지요.
네. 음. 음. 음.
그다음에 최근에 아주 핫하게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치유 농장이죠. 치유 농장.
그러니까 치유농장 생각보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어려워요. 예.
아시는 분이 그 실버 뭐 치유 이런 걸 수업하시는데 어르신들이 그렇게 뭘 달라 그러신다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치유 농장은 아직은 초기 시장이고,
네.
뭐 우리나라의 교육농장은 학생 수가 주니까 점점 좀 퇴세하겠죠.
네, 맞아요.
약간 그 시장이 줄겠죠. 이 그 노인 인구는 늘어나니까 치유농장은 커질 것 같은데, 치유농장에 대한 정확한 그 관리 주체, 관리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아직은 조금은 좀 미흡한 것 같아요.
네.
준비가 지금 만들어져 나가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체험이라는 아이템이 농업을 하면서 조그만 농장으로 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아이템은 분명히 맞아요.
괜찮은 아이템인가요?
괜찮죠.
네.
그 체험 한 번 오면은 뭐 한 20명 정도, 그 예를 들어 2만 원씩 그 체험비를 받았다.
네, 네.
그러면 한 40만 원 뭐 몇 시간 만에 그 수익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주말에 그 하루나 이틀씩 해갖고 한 달에 뭐 40만 원씩 한 5번 정도 체험만 가지고도 한 200만 원 수입이 된다고 그러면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평균 그 정도 나온다고 그러면은 농가에서는 그냥 유지해 나가고 어느 정도 기본을 만들어 나가는 데는 충분한 비용이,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음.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런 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 또 그렇게 프로그램이 인기가 있는 거는 진짜 예약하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몰리고, 그리고 너무 평범하거나 뭐 뻔한 것들 이런 것들은 손님이 그만큼 많지 않아 갖고 하다가 다 그만두고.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제일 그 만만한 게 그 수학 체험이죠. 수학 체험. 고구마 캐고 딸기 캐고 뭐 포도 따고 뭐 이런 것들.
네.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의 문제는 기간이 딱 짧으면서 정해져 있다.
짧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그 기간이 좀 길게 갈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딸기니까 딸기 체험이 가장 일반화돼 있다.
아, 살아남기 좋다.
그리고 실제 딸기 체험 농장이 제일 많다.
어, 그 딸기 체험은 진짜 매일 가도 매일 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편하고 프로그램도 복잡하지 않고, 예, 딸기, 예, 그렇죠.
네, 따는 것도 쉽잖아요.
그래서 뭐, 근데 이제 관리적인 부분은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것도 이제 애로사항이 꽤 있는데, 그래도 딸기 하시는 분들은 체험을 전제로 딸기 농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laughs> 네.
예.
음, 그렇군요.
어때? 체험해 보실래요?
딸기 체험 해보고 싶어요.
딸기 체험하려면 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투자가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 지금 얘기하신 대로,
그래서 안 해요. <laughs> 시설 투자하지 못하겠어.
꽃이나 그 이런 부분들, 그런 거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많이 있죠.
네.
그 꽃차 같은 거.
아유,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풀빛 농장에 제가 가끔 가거든요.
어, 음, 음,
거기 가면은 이렇게 카페도 하니까 차를 말려서 파세요.
음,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떻게 연결해서 팔아볼까?
음. 그러려면은 이제 그만큼 그 부지가 내 농장이 마땅한 곳이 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어제 그 화성에 숫꽃 농장?
네. 네.
숫꽃, 저기 그, 아, 숫꽃 향기라고 하는 농장을 갔었거든요.
왜 수꽃이, 아, 수 말씀하신 거, 아, 빼어날 수.
빼어날 수에다가 꽃 향기. 예, 그래서 수, 꽃 향기인데, 예, 숫꽃 향기로 읽기도 하죠. 예, <laughs> 그래서,
<laughs> 저는 그 타다만 숫인 줄 알고.
예, 그래서 수, 꽃 향기예요. 근데 예, 그분도 이제 그 꽃 향기도 많이 하시고 체험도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원데이 클래스 그런 것도 좀 많이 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그 농장이 꽤 이렇게 도시에 가깝거나 교통이 편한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진입도 되게 어렵고 약간 이렇게 그 들어가기 어려운, 차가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주차 공간도 별로 없고 그 뭐 그런 곳에서 하시더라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음, 네네. 네. 네네. 아, 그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해갖고 손님이 올 수 있겠냐고.
음, 음,
아, 그렇잖아도 이제 조금은 옮기는 자리를 처음엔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예, 예, 어느 정도 자리가 잡아지니까 좀 많이 힘들어지더라.
음. 네. 커지니까.
찾아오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수익도 잘 안 나고, 그래서 옮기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그죠, 그죠, 그죠. 아, 다 그런 작업을 하시는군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거 되게 아이템으로 많이 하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